안녕하세요. 충주 채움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충주시 살미면 용천리 소재의 임야 물건 되겠습니다. 우리 물건 충주에서 수안보로 가는 국도 한켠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이고 용도지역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면적은 25,587제곱미터로 7,740평 되겠습니다. 일반 철도 접해 있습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에 인근에 송전탑 없습니다. 준보전산지에 해당되며 공장 설립 승인지역 되겠습니다. 우리 매물 가격은 평당 7만원 저렴한 가격에 모시고 있으며 총 매도가 5억 4천만원 되겠습니다. 4차선 대로 나들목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 우수한 장점이 있습니다. 완경사로 경사 높지 않고 매물 인근 역시 토지 평평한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 보전관리 지역으로 농업용 창고, 묘지 관련 시설, 장례식장 등 건축할 수 있습니다. 평당 7만원 저렴한 가격에 거래 희망하고 있으며 창고용지, 공장용지 등으로 개발하시기 좋은 위치, 가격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 댓글 참고해 주시고 매물 촬영 무료 접수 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충주 채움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